대봉감나무 가지치기 방법. 단감나무 전정편을 보신 구독자님께서 대봉감과 단감나무 가지치기 방법과 다른지 대봉감 가지치기 영상도 좀 올려주시면 고맙겠다고 하셔서 대봉감나무 가지치기로 주농부가 가지치기 한 것이 아니라 아는 형님께서 대봉감나무 가지치기 모습을 직접 보여줬습니다. 음성이 잘 안 들리는 부분은 자막으로 이해하시면 될 듯 합니다. 4, 5년 된 대봉감입니다. 가지치기 하기 전에 모습을 우선 한번 볼게요. 대개 하늘로 많이 올라가는 가지들도 있고,
한해 이마에 척 빼올립니다. 한해.
예, 한 해에 다 자랐던, 이게 한번 보면은 여기 잘랐는데 한 해 자란 가지가 이만큼이나 됩니다.
1년에 1년에서
이만큼 자랐는데 이거를 가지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구독자님께서 궁금해하신 대봉감과 단감나무 전정의 차이점이 있는지 먼저 질문을 해봅니다. 치기 전에 대봉감하고 단감하고 가지치기를 하는데 차이가 있는지.
차이점은 이게 대봉감이 대나무 면야로 특히 더 많이 빼올려 그러 쭉쭉
보시다시피 대봉감은 다른 단감 종류보다 이렇게 가지가 이렇게 세력이 잘 큰다라는 것, 하늘로 쭉쭉 잘 빼올린다는 차이점이 있다.
잘 빼올리.
그래서 그럼 어떻게 전정을 해야 되나, 단감하고 차이는.
그 키를 낮춰야지 무조건. 그러니까네.
그래서 이제 키를 좀 낮추는 전정이 필요하다. 구독자님, 차이점 이해되셨나요? 또 질문 들어갑니다. 대봉감은 어디서 달리느냐는 구독자님의 질문이었습니다. 대봉감은 어디서 감이 달리는지 한번.
다 마찬가지지.
마찬가지로 결과모지들은 역시 뭐 단감과 똑같이 요 끝에서 세 개, 한 세 개 정도 여기서 대봉감도 마찬가지로 결과모지는 단감처럼 다른 가지와 마찬가지처럼 요 위에서 한 3개, 4개 정도에서 감이 이제 신초가 나오면서 감이 달리는 거는 똑같고,
한 세 개 선까지 여섯 번 나와 이거. 다 달리는 거 똑같다. 그래, 이걸 이렇게 피도 이렇게 피부도 냉되면 이런 식으로 빼올린다고. 이제 이렇게 잘라도 원래 이렇게 하는데.
네. 자, 여기서 이런 가지들은 이제 여기서 잘라줬고. 그럼 단감나무와 대봉감나무는 어떻게 구별을 해야 하는지 궁금해지네요. 대봉하고 단감하고 그 가지를 봐서 좀 구분하는 방법을 지금 한번 알아볼 텐데, 이게 단감나무입니다. 단감나무하고 이 대봉가지거든요. 대봉가지하고 얼핏 봐서는 잘 구별이 안 되는데, 이 대봉가지의 특징이 이 눈 하나 나고 또 하나 난 눈이 좀 길다라는 거, 단감보다.
그리고 이것도 보면 좀, 여기도 보면 차이가 많이 나죠.
자, 여기도 보면 이건 핵가지라서 그렇잖아요.
헷가지라도 이것도 상관없이 특히 더 차이가 많이 난다, 이래.
요 어떻게 차이 나죠? 요런 거는 아까 차이 난다는 말이.
한번 봐봐라, 이거.
예. 색깔?
색깔을 보다도 뻗는 게 좀 가지, 이거하고 막 안 틀린.
예, 그리고 이게 단감하고 대봉과 차이가 이제 요런 차이가 있는데, 가지가, 요 차이를 구분 못 하겠는데.
큰 차이는 없지만 자세히 보면은,
예, 이게 이제 단감 가지고 대봉 가지인데, 물론 이게 묵은 가지고 핵 가지고 차이도 있겠지만, 이 눈들이 좀 단감은 좀 이 사이가 좀 짧고 대봉감은 좀 길쭉길쭉하게 가지가 길쭉길쭉하게 자란다는 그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도 한번 봐보라. 이래 봐도 이거 조금 틀린다고 여기도 약간 별 차이는 없어 보이도,
예, 이 단감과 대봉의 차이가 이런 식으로, 예, 마디가 조금 차이가, 예, 있고 그렇습니다.
뭐 별 차이 없어 보이지만은 잘 보면은 마디가 좀 그렇고.
대봉감과 단감의 차이. 예, 요 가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요 가지를,
이 가지는 이제 여기 있고 하니까네 여기 날려뿌야 이 가지가 이제 모양이 되거든.
예, 예.
열고 여기
자, 요런 가지를 한번 볼게요. 지금 가지가 이제 여기서 이렇게 쭉 갔죠. 쭉 주가지가 가고 있는데 이제 이렇게 가고 있고, 이렇게 쫙 하늘로 지금 올라가는 이런 가지가 있습니다. 자, 요런 가지 어디서 자르느냐면 요렇게 나가는 가지가 있고 계속 하늘로 가니까, 자, 이 가지를 자른다라는 거. 이제 이 가지를 지금 잘라주고 있고요. 그래서 이 가지를 잘라 가지고 옆으로 이렇게 크게 하고 있고, 여기서도 지금 또 잘랐고,
이것도 이제 이것도 원래 최대한 따먹고 하고
이제 요거 이 가지도 여기서 자른 이유가 이런 곳에서 오래 감을 생산하기 위해서, 달기 위해서 이만큼 좀 길게 잘랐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이런 가지들도 잘라주고, 자, 이런 가지 한번 볼게요. 이런 가지가 이렇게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 되게 크게 자라고 있는데, 제일 좋은 경우는 이 가지 같은 경우는 이런 눈에서 가지가 나왔으면 참 좋을 텐데 너무 길게 자랐기 때문에, 자, 보세요.
그 여짐서 나와야 돼.
이만큼 이렇게 자랐어요.
또 이러고 나중에는
자,
많이 크지만 여기 날려보고 이 가지를 쓰면 돼.
예. 이제 좀 더 몇 년 후에 나무가 자라면은 이 가지는 아예 막 잘라버리고 뭐 이거를 키우든지 뭐 그렇게 하면 되고요.
몇 년 후에
이렇게 대략 큰 가지들을 자르고 난 다음에, 예, 톱으로 먼저 큰 가지를 자르고 난 다음에 이 잔가지들을 이렇게 잘라줍니다.
톡 먼저 해놓고 이 처져가 당겨야 되거든.
예, 이 가지가 감이 달면 처지기 때문에, 예, 계속 처지기 때문에 여기서 잘라서 당겨 준다.
쫙 처진다. 감목이. 그래서 최대한 당겨야 되고.
당겨 줘야 된다. 자, 그렇게 가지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요런 데 감 달고,
이거는 여기 날리는 건 맞는데 원래 여기 감 좀 땀물라 하면 그렇지.
예. 아, 지금 요런 가지들은, 자, 여기 잘랐을 때 감이 이중 가지라서 여기 나온답니다. 여기 나오는 거 맞죠? 그러니까 보통 그 끝눈을 자르면은 안 나오는데, 요 이중 가지라 해서 여기서 나온답니다. 여기서 이 감이, 여기서 감이 나오니까 이렇게 잘랐다. 요렇게, 요런 모습으로.
자, 요런 가지.
잠시 여기서 이중자람 가지를 한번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이중 자랐노 이거는 이 감 열 수도 있는데 까지
예. 예. 이중 잘랐다는 말이 뭔 말이죠? 이게 자랐다가,
한해 여기까지 자랐다가 다시 또 이렇게 빼올렸다고. 그러니까 감은 여기서 올 확률이 많지 여기서 확률 적거든.
그리고
그러니까
잠깐 다시 한번 질문 드릴게요. 이게 그러면 이게 2년 된 가지고 원래 나온 가지고
이게 전부 다 한해 자란 가지라고.
요거는 한 해 자란 가지인데,
한해 자란 가지인데 여기까지 자라다가 멈췄다가 또 이렇게 올리던 이중 가지거든.
예. 아, 그러면 이게 같은 한 해에 자랐지만 그런 말이에요.
그렇지.
자, 요런 가지가 이중 가지다라고 표현을 하시는데, 이중 가지가 뭐냐면은 원래 자란 가지지만 이렇게 자라다가 여기서 잠깐 멈췄다가 다시 자랐다고 하는데, 이런 가지는 여 끝에서는 감이 안 달린다라는 거를, 안 달릴 확률이 많기 때문에 여기서 자른다.
안 달릴 확률 많아. 그래가지고 그래서 땡땡이 저
좀 당기좀 그럼 여기서 달려요, 밑에는.
그렇지.
아, 여기 밑에는 여기서 감이 달린다고 하네.
여기서 감 오지. 그래, 이런 것도 이거 이 가지가 너무 희저가 안 되거든. 감 열어가지고 이거 날려줘야.
예, 감 열어서 휘저서 안 되니까 또 큰 가지는 잘라주고. 자, 요런 가지도 한번 보면,
이 가지가 좀 중요하네. 이게 이제 좀 높이가 있고 이 정도면 이제 좀 이래 좀 뻗어줘야 되거든. 그런데 이거는 요 날리도 되는데 이 정도 뻗어줘야 되거든.
예,
그러니까
예, 이렇게 쳐줘도 괜찮으니까 조금 길게 잘라줬다.
그리고 이 투명으로 복판에는 이렇게 햇빛 들어가도록 이 장가지 이런 좀 따져빼야 돼.
예, 장가지들 가운데 이제 햇빛이 들어가기 위해서 장가지들 좀 쳐주고.
이 가루는. 그렇지. 이런 데는 다 치고 하니까.
이것도 이중 가지고 뭐 이 정도는 높으니까네.
자, 예. 이런 가지 같은 경우는 가지가 좀 높아서 달아도 그렇게 많이 안 처지니까 좀 길게 잘라줬고, 원래까지 이제 감을 달다가 또 이렇게 당겨줄 수도 있다.
이것도 뭐 가지고 이 정도면은 이거 날려 되지만은 그런데 힘이 세고 높이가 있고 하니까네.
자, 요런 가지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아주 요것도 좋은 가지인데 요 높이도 있고 해서 감이 끝에 달려도 괜찮긴 한데,
이거 딱 보고 이렇게 한번 키워보자.
네. 그래서
이제 확 뻗어 나와도 이 정도는 가지 나무 뻗어줘야 되거든.
예, 나무가
저런 식으로 얼마 커가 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옆으로 가지가 커야 되기 때문에 가지 여기 감을 달더라도 높이도 좋고 가지 세력도 좋고 해서 이렇게 쳐줘도 괜찮으니까 요건 좀 길지만 요렇게 요런 것들을 남겨두고, 아니면은 이제 여기서 잘라서 뭐 요런 거를 살릴 수 있겠고,
이것도 뭐 이건 좀 약하긴 약하다.
이런 가지들도 예, 이런 가지들도 요 위로 가는 거 자르고 요거를 놔두고,
그래도 뭐 이건 조금 이건 써봐야 돼. 이건 너무 약해가지고 최대한 당겨야 돼. 이건 너무 약하다.
자, 요런 가지 한번 봐볼게요. 여기서 나온 가지인데, 요런 가지는 이 가지를 살리고 싶지만 감을 달고 하면은 끝에 달기 때문에 감을 달면은 너무 이렇게 처지니까, 그래서 아래로 이렇게 가는 처지는 가지가 안 되기 때문에 당겨줍니다.
아까 키가 가지가 안 돼.
당겨주는 게 최대한 당겨주는 게 이만큼 지금 잘랐습니다.
최대한 당겨야 돼. 최대한.
그래서 요렇게만 남겨놨죠. 요렇게만 남겨놓고 이제 요런 데서 감이 달린다는 거죠.
이것도 좀 저기 주고 이것도 좀 당겨요.
가지들을 지금 솎음 전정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지들 다 자르고,
요건 요 정도만 하고 요것도 한번 봐봐라. 이것도 같은 방식이지.
자, 요게 지금 이제 가지치기를 다 한 모습입니다. 다 하고 나니까 요런 모습이 됐습니다. 전과 후를 한번 비교해 보시면 되겠죠. 요렇게. 지금 이 나무는 20년이 넘은 대봉 감나무인데 마치 단감나무처럼 키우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몇 년게 요거 비고 뭐 2년 후에 요거 비고 뭐 3년에 요거 비부든지 그건 어야 마음이거든.
아, 예,
이렇게 낮춰야 되니까네. 이것도 뭐 잘라보면 자르면 되고.
예.
그러니까 이게 원래 비도 되고 뭐 따먹고 이거 두 개 날려보고 뭐 이래 해도 되고.
요렇게 비도 되고, 예, 예, 예.
문제는 키를 낮춰야 되고 햇빛 들어가고 땅 보고.
키를 낮추고 햇빛이 들어가게 하고. 지금까지 대봉감나무 전정 모습을 주농부가 한 것이 아니라 아는 형님이 도움을 주셔서 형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